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제35회 플래툰 컨벤션이 열린 서울 세텍 전시장에 와봤습니다. 넓은 공간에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부스와 홍보 부스, 그리고 개성있는 밀리터리에 관심 있는 관람객들이 모여있는 현장입니다. 처음으로 찾아간 부스는 토이스타 부스입니다. 토이스타의 2011 시리즈 신제품 라인인 스타카토의 신제품을 살펴보기 위해 토이스타 부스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이제 2011 신제품으로 두 번째로 만든 이제 2012 시리즈인데요. 이게 예, 스타카토 P 모델이고요.
아, 멋지네요. 네.
예, 요게 이제 기본 모델인 블랙 컬러 모델이고, 요게 이제 6월 달에 출시 예정인 그 스틸 브라운 색깔이에요. 그래서 그 사진을 보다 보니 실총이 이제 all black이 있고 이렇게 약간 스틸 느낌 나는 색감이 있어서 그걸 한번 그대로 재현해 봤습니다.
아, 색감만 보면은 거의 풀메탈 가스건과 비할 바 없을 정도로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요새 원체 트렌드가 칼라파트 블루 계열이다 보니까 그거 재현했고, 그 다음에 return guide나 아웃 배럴은 약 이제 실버 톤으로 맞췄어요.
네. 아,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뭐 핏바이퍼랑 크게 틀려진 점은 없고요. 예, 그런 거를 최대한 서로 호환되게도 하고 탄창도 서로 호환되고 뭐 magwell이나 그런 것도 이제 호환되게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아, 탄창 호환까지 됐는데 외형은 완전히 신제품처럼 잘 만들어진 제품 같습니다. 아주 훌륭한 신제품 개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11 스타카토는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한다고 하고요. 스타카토 2011의 자세한 리뷰는 별도 영상으로 재빠르게 편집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주요 특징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부의 총봉과 각인이 선명하고요. 그립부의 stippling의 형상도 아주 훌륭합니다. 스타카토의 느낌을 아주 잘 살린 2011 시리즈의 외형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슬라이드의 후퇴 고정은 당연히 되고요. 해머와 안전장치, 분해 레버, 방아쇠 등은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특별히 가늠자와 가늠쇠도 메탈로 적용됐다고 하네요. 리턴 스프링 가이드까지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전보다는 내구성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이 듭니다. 자세한 리뷰는 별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플래툰 컨벤션에는 LAPD가 출동했습니다. 차가 무려 2대나 와 있고요. 전술 방패도 있고 LAPD 요원들까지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회장을 순찰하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아주 국제적인 규모로 한국의 플래툰 행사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mcx Rattler 신제품을 전시하고 있는 한국의 아카데미 과학의 부스입니다. 스톡 cheek pad 부분에도 각인이 새겨져 있고요. 스톡의 힌지는 무려 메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구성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이 넘쳐나는 각인을 보십시오. 이번 Rattler는 이전 MCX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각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스 조절기를 분리해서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구조로 전동건 버전은 형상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탄피 배출구가 열려있는 형상으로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실 요것도 뭐 정말 리얼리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예 여기가 다 뚫려 있길 바라지만 그래도 나름 움직일 수 있게끔은 만들어놨다는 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아, 안쪽에 노리쇠 더미도 보이는데요.
예. <laughs> 근데 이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움직이지 않아요.
네.
<laughs> 예, 간편하게.
아유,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포인트가 이번에 Rattler 개머리판 보시면은 접히는 부위가 딱 봐도 메탈 느낌이잖아요.
네. 아유, 금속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예, 예. 그래서 금속으로 돼 있는 이렇게 접히는 요런 느낌을 냈고요. 그리고 요거 봤을 때는 좀 나름 괜찮아 보일 거예요. 게다가 한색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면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네. 아, 그런가요? 아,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컬러까지.
전체적인 밸런스나 모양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네.
이게 네.
아, 현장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좀 있으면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발매 예정은 몇 월,
저희가 한 두 달 뒤, 약 두 달 뒤 정도 되는 것 같고, 에어건 전동건 두 가지니까 좀만 기다리시면.
약 2달 정도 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콜트 파이스는 6인치 모델.
네, 6인치로 좀 그냥 단순하게 그냥 앞코만 좀 6인치로 길어졌다.
네.
근데 느낌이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느낌 요즘 좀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다, 예, 딱 보시면은 뭐 모든 구성은 똑같지만 앞코가 길어서 좀 더 메리트 있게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 유리섬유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저희 권총이 하나 있어요.
어우, 소음기가 달려있는 권총이네요.
예, 소음기가 달려 있잖아요. 2K 알파, 2K 알파.
알파.
근데 얘는 특이하게 소음기를 뗐을 때는 그냥 여기 앞코에 이제 주황 팁을 이렇게 나가고 소음기를, 예, 이걸로 이렇게 소음기를 달 수 있게끔.
와, 나사산이 준비되어 있네요. 대박입니다.
예전에는 소음기를 빼버리면 예를 들어 빼고 쏴야 되겠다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약간.
<laughs> 네. 네. 네네.
그래서 앞에 이제 나사산을 만들어서 팁을 이렇게 같이 활용할 수 있게끔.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뭐 여기 뚫려 있는 부분, 방열판 부분도 이렇게 다 표현이 돼서 나름대로 괜찮고요.
<laughs> 네. 네.
뒤에도 이제 움직이는 거, 금속 조금 채용된 거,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네.
네, 이것도 한두 달 안쪽으로 나올 예정이니까요.
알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콜트 파이슨 MCX 그리고 2K 알파 두 달 내에 모두 발매되는 걸로 기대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플래툰 컨벤션 한정 제품으로 AWM의 두 가지 위장무늬 수전사 버전의 AWM을 출시했습니다. 탄색과 그레이 칼라의 디지털 위장무늬 수전사 제품이고요. 저는 탄색 디지털 문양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별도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루거 옵션 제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metal conversion kit이라고 해서 저희가 앞열이 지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 부위를 요거와 같이 또 처리를 해가지고 도색을 해가지고 똑같이 금속으로 만들었습니다. 내용물은 이 총열 그리고 탄피 8개, 탄피 8개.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풀 메탈 루거로 변신을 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 안전을 위한 캡, 나사, 설명서까지 해서 요렇게 준비된 게 4만원에 저희가 요 수량만, 더 이상 저희가 사실은 발매 계획은 더 없어요. 그냥 여기서 판매하고 저희가 만든 수량만 딱 요렇게 판매하는 걸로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네. 네.
직접 쏴보실 때도 아시겠지만 메탈 탄피지만 이렇게 정확히 다 나오게끔 다 무게나 이런 걸 배분을 다 해서 아주 재미있게 즐겁게 한번 이걸 collecting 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저도 바로 구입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하나 주십시오. 주문해서 사가겠습니다.
네.
루거 컨버전 킷 리뷰는 바로 뒤에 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2K 알파 권총의 외형을 잠깐만 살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음기를 장착할 수 있고요. 나사산이 준비되어 있고 나사산 캡이 제공된다는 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카데미 루거의 metal conversion kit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검정색이고요. 브라운 계열의 폰트로 아카데미 과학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주 작은 폰트로 상세한 정보가 적혀 있고요. 제조 연 월일을 보면은 2025년 5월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플래툰 행사 한정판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행사장 외에 구입이 좀 어렵다고 하네요. 박스를 열면 메탈 총열과 8개의 탄피가 보이고요. 메탈 총열은 아주 묵직합니다. 총열의 형상은 기본 총열의 형상과 아주 동일하고요. 길이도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럼 탄피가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탄피가 아니고 더미탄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네요. 뒤쪽에는 각인이 새겨져 있는데요. 아카데미 AGF 9mm 루거라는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내관부가 색상이 밝은 색으로 다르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리얼리티가 한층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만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탄두부의 색상과 탄피부의 색상도 다르고요. 내관부의 색상도 명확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각인부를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거 9mm AGF 아카데미라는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나머지 구성품을 확인하기 위해 아랫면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 파트와 총열을 조립하기 위한 나사, 그리고 조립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라 파트는 메탈릭 블루로 도색이 되어 있군요. 칼라 파트의 재질은 플라스틱이고요. 설명서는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과 컨버전 키트을 작업하기 위한 설명서가 그림으로 자세히 되어 있고요. 작업 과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설명서를 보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총열을 뒤로 살짝 후퇴시켜 주고요. 그리고 분해핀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뒤집은 다음에 총열부를 앞쪽으로 밀어주면 총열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가 드러납니다. 이 나사를 풀러서 총열을 제거해 주고요. 메탈 총열로 교체해주면 작업이 아마 쉽게 끝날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총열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푼 뒤 총열을 분해해 줍니다. 자, 메탈 총열을 분리된 자리에 다시 채워 넣고요. 동봉되어 있는 봉투에 들어있는 추가된 나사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총열을 원위치로 두고 사이드 플레이트를 제 위치에 둔 다음에 분해 레버를 정상 위치로 돌려놓으면 컨버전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칼라 파트를 적용해서 컨버전 작업을 완료합니다. 외형적으로 변경된 점은 거의 느낄 수 없지만 들었을 때 묵직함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상부를 뒤로 이동시키면 전진될 때의 느낌이 무게가 늘어서 그런지 조금 더 반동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사운드도 뭐가 달라진 것 같죠? 자, 이제 금속 더미탄을 탄창에 장전하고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탄을 분리하는 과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8발인데요. 각각 무게가 상당합니다. 책상 위에 떨궈질 때 소리가 영롱하죠. 속이 비어져 있지 않는 상태의 느낌입니다. 자, 한 발씩 탄창에 삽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플라스틱 더미탄을 이용했을 때보다 삽탄할 때의 리얼리티가 훨씬 증대되었습니다. 7발, 8발을 장전했습니다. 아유, 묵직해졌네요. 자, 이제 루거의 탄창을 결합하고요. 한번 장전하고 더미탄 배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출은 확실하게 됩니다. 배출되는 거리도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멀리 배출될 때는 확실히 스핀을 먹고 멀리 배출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카데미 과학의 루거 메탈 conversion까지 했고요. 메탈 더미탄의 배출까지도 모두 확인해 보았습니다. 플래툰 행사 한정판이고요. 뭐 재고가 다 소진되면은 다시는 생산 계획이 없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플래툰 행사에서 다 소진되지 않은 재고는 아카데미 과학 자사몰에서 판매는 예정 중인데요. 아마 플래툰 행사에서 거의 다 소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 플래툰 행사에서 아카데미 과학에서 AWM 디지털 위장무늬 수전사 모델이 나왔는데요. 그것도 제가 구입을 했기 때문에 토이스타 스타카토 영상을 찍고 나서 바로 한정판 AWM 디지털 위장무늬 리뷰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더미탄 가격과 메탈 총열이 포함되어 있는 아카데미 과학의 P90 루거의 conversion kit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가 제공되는 플래툰 행사에 꼭 한번 참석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